네, 정식으로 제 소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여러분의 비타민 비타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앵콜을 외쳐주시는데요. 아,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잘 부탁드린다고 잘 부탁드립니다 띄워드렸는데 어때요? 괜찮으셨나요? 네! 그럼 어떻게 한 곡 더 불러도 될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한 곡 더 부르기 전에 너무 열창을 했나봐요. 물 한 모금만 <laughs> 먹고 시작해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물이 어딨지?
의자 갖고 앉지? 의자.
아, 제가 마음 같아선 저도 쏘맥을 벌컥벌컥 원샷을 하고 싶은데 <laughs> 노래를 해야 되니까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 비타린의 신곡 킹받쥬라는 곡입니다. 네, 제가 또 유튜브나 이런 다방면으로 챌린지 같은 것에 관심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본 노래니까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킹받쥬 들려드리고 바로 이어서 장윤정 선배님의 짠짜란 띄워드리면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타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